네, 십 년도 사십칠 회 구 번 문제. 어, 뭐, 전자현미경이라고 나왔는데, 어, 결국엔 뭐 질문은 드브로이파, 물질파, 파장을 그냥 질문을 했죠. 그죠? 그럼 이제 이때 가장 뭐 기본적으로 떠오르는 거는 일단 물질파 파장이 입자의 운동량분의 플랑크 상수다. 요 내용이 떠오를 수 있을 것 같은데, 음, 여기는 이제 V로 가속을 시켰을 때가 람다였다라고 돼 있어요. 그러면 가속 전압을 두 배로 증가를 시키게 되면, 그러면은 정지 상태에 있던 전자를 V로 가속을 시켰다 라는 거는 무슨 말이냐면, 그러니까 여기에 메인 내용은 일종의 역학적 에너지 보존을 질문을 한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즉 포텐셜 에너지 차이에 의해서 운동 에너지가 발생했다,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전자의 전압이 V일 때, 전압은 완벽한 동의어가 전위차라고 말씀드렸죠. 플러스 일 쿨롱에 해당하는 I가 갖게 되는 포텐셜 에너지의 차이값, 그죠? 그러면 전자의 전하량을 E라고 하게 되면은 이만큼이 전자의 포텐셜 에너지 차이값이 돼요. 이만큼 운동 에너지가 발생을 하게 된다. 근데 물질파로 물어봤기 때문에 운동 에너지를 이렇게만 표현할 수 있으면, 물질파 파장을 이용을 해서 표현할 수 있으면 깔끔하게 해결이 되겠죠. 그러면은 여기가 두 배가 됐기 때문에 갖게 되는 운동 에너지가 두 배가 됐고요. 그럼 두 배가 돼야 되니까 람다 제곱이 얼마? 이분의 일 배가 돼야 되겠죠. 그럼 람다 자체, 물질파 파장 자체는 루트 이분의 일 배. 그래서 이 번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변형 문제는 어, 이거 사실 고등학교 과정에 있는 내용이길래 그냥 한번 표현만 해놨고요. 자, 일 번을 보시면 전자현미경의 분해능. 분해능은 근데 이 단어를 좀 알고 계셔야 돼요. 현미경의 분해능, 이게 생물이나 지구과학에 여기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물체 두 개다라고 이렇게 구별할 수 있는 능력, 이런 걸 분해능이라고 하는데, 어쨌든 이제 결론만 얘기를 하면은 회절이 덜 일어날수록 분해능은 좋아집니다.
즉 얘는 분해능을 증가시킨다라는 거는 회절이 덜 일어나기 위한 조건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회절이 덜 일어나야 된다라는 거는 회절은 파장이 길수록 많이 일어나니까 파장이 짧을수록 회절이 덜 일어나게 돼요. 그러면 전압을 증가시키게 되면 앞서 정리한 것처럼 전압을 증가시켰더니, 가속 전압을 증가시켰더니 어떻게 됐죠? 파장이 짧아졌거든요. 그러면 회절이 덜 일어나게 되고 분해능은 좋아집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을 보시면은 어, 전자현미경이 두 종류가 있어요. 투과현미경과 주사현미경이라는 게 있는데, 투과현미경은 시료를 이 전자 음극선이 통과되도록 만드는 걸 이제 투과현미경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주사현미경은 쐈을 때 이 시료의 표면에 있는 전자가 튕겨 나오게 하는 걸 이제 주사현미경이라 해요. 음. 뭐 대단한 내용은 없으니까 그냥 약간 느낌적으로 얘기를 드리면은, 통과시키려면은, 통과시키려면은 아무래도 에너지가 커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투과현미경이 사용하게 되는 물질파 파장이 짧아요. 짧, 짧을수록 운동에너지는 큰 거니까. 주사현미경에 비해서는 투과현미경이 물질파 파장이 짧다. 그래서 이것도 맞는 걸로 골라주시면 됩니다. 네, 좀 지엽적인 내용 두 개니까 아, 이런 것도 있구나 정도를 보고 넘어가는 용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수고하셨습니다.